눈이 엄청 많이 오는 날이었습니다. 눈이 이렇게 쌓이는 날이면 항상 페럿들이 생각나요. 페럿은 추위에 강한 동물이라서 눈 위에서도 잘 놀거든요. 그래서 작년에 눈이 많이 온 날 집 앞에 눈을 퍼와서 페럿들에게 보여줘 봤었는데 눈을 엄청 digging하면서 재밌게 눈을 가지고 놀았어요. 그때 눈밭에 데리고 가지 못한 게 아쉬웠는데 이번 겨울이 기회인 듯 합니다. 제삐와 제오를 데리고 나왔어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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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밑에, 밑에.
아.
다시 돌려서. 돌리면서 구멍을 찾아봐. 그 화살표 있잖아, 화살표.
자,
와.
나가볼까? 나가볼까?
눈밭은 처음이지?
차갑지, 차가. 놀랬어, 차가워.
<laughs> 차가워? 차가워, 차가워.
차가워, 차가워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그래도 제오 금방 나오는구만. 신났어. 얘 벌써 신났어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에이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눈에 엄청 파고드네.
<laughs>
귀여워.
제오가 많이 신나 보입니다.
아이고, 아이고. 야, 미끄럽다.
왜 그래?
미끄러워. 어디까지 가냐?
역시 구멍만 보이면 들어가고 봅니다. 제삐도 눈밭에 금방 적응한 것 같아요.
아, 어디가, 쟤는. 너무 풀숲으로 가는 거 아니야?
너 어디가?
햇빛과 눈과 제오가 잘 어울리네요.
눈이 많아서 조심해서.
어.
꼬리 빵 터진 거 봐봐. 둘 다 꼬리 빵 터져 있어. 와, 안 춥냐?
거침이 없는데?
엄청난 꼬리팡 상태입니다. 꼬리 각도가 높지 않은 걸 봐서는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사실 진짜 원한 건 페럿 키만큼 눈이 쌓여 있어서 눈 속을 헤엄치는 모습을 보고 싶었는데 그게 아니라서 조금 아쉽긴 했습니다. 보는 제가 다 차가운데 제삐는 아무렇지도 않나 봐요.
어우, 쉣! 똥 싼다.
<laughs> 똥 쌌어?
야!
치워야 돼, 치워야 돼.
휴지.
끈가는 잘 치웠습니다.
왜 안 하죠?
안아달라는 건가 봐.
제삐도 이제 추운지 옆에 꼭 붙어 있어요. 결국 두 마리 다 안았습니다. 너무 귀여워요.
오, 제오 잘생겼어.
다 놀았으면 스스로 이동장으로 들어갑니다.
제삐는 다 놀았어. 제오 너는? 제오도 다 놀았어?
<laughs> 따뜻하게 담요에 있어?
아이고, 다 놀았어요. 귀여워.
귀여워.